리틀 나이트메어 쓰리. 자, 가봅시다. 싱글 플레이어로 가볼게요. 멀티가 있고 싱글이 이렇게 있네. 나눠져 있네, 애초에. 캐릭터 선택. 오, 약간 무채색이고 까마귀 가면이고. 오, 얘가 좀, 얘가 좀 힙한데? 얘로 하자. 얘가 좀 힙하게 생겼네. 패션 리더네. 근데 야, 근데 너 너무 눈에 잘 띄는 거 아니야 이거? Wake up! 친구, 어, 친구가 먼저 나오네? 일어났자? 선? <laughs> 방 안에서 시작을 하네. 따라오나? 오, 따라온다. 근데 에이아이가 그렇게 나쁘진 않을 거야. 얘네 왜냐면 원래 이거 잘 만드니까. 키가 마우스로도 이거 했었나? 기억이 안 나네. 어? 뭔가 해야 되나봐. 잠깐만, 키가 뭐였지? <laughs> 오랜만에 해가지고 까먹었어. 아! 오케이. 점프, 웅크리기, 슬라이드, 전력 질주, 잡기, 우산 장착, 활렌치 장착, 활렌치 사용. 오케이. 오, 야, 렌치를 잡을 수가 있는데? 뚝배기! 뚝배기! <laughs> 어? 이런 게 된다고? 친구도 때릴 수 있나? 친구야, 일로 와봐. 친구야, 일로 와봐. 어, 잠깐만, 던질 수가 있는데? 던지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스페이스 아니었어? 이거 다 뭘, 뭘 해야 되나봐. 어! 뭐야? 뭐 정전기 올랐는데? 뭐지? 어, 부르는 거야. Hey! Come back! 종이 있다는 거는, 잠깐만. 저거 종이를 내리란 소리 같은데? 일단 다리는 없어. 아, 잠깐만. 저 던져서 저거 맞추는 건가? 뭔가 잡은 상태에서 던져야 되나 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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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를, 예? 잠깐만! <laughs> 미안해! 뒤를 못 봤어. 신발 보느라. <laughs> 미안해. 미안해요. 시야 이슈, 시야 이슈. 잠깐만, 이거 신발을 잡고 이걸 던지는 건가 봐. 오케이! 그렇지! 아, 이지하죠. 아, 나는 저거를, 저거를 던지라는 소리인 줄 알았어. 저거. 우리 아까 내가 들고 있던 거 있잖아. 그거 던진 줄 알았어. 헤이! 어, 사막? 아니, 배경이 갑자기 사막이라고?
여기서 파밍하는 건가? 오, 이거 뭐 거인이네. 이거 시체가. 궁둥짝을 때려줄까? 이렇게. 뗐지? <laughs> 일어나면 진짜 어이없겠다. 원래 가만히 있으면 지나가는 거였는데. 아, 뛰어갈 때는 이거를 등에다 메고 하는구나. 야, 가면을, 야, 가면이 쓰고 있는 이유가 있네. 눈이 이렇게 안 보이잖아. 저렇게 하면. 어, 뒤에 뭔가 건물이 있다 또. 오케이, 사다리 발견. 올라가 볼게요. 친구야, 따라와. 오케이, 줌 아웃 되는 거 너무 좋고요. 이제 투에서 나온 애랑 이 쓰리에서 나온 애랑 같은 건가? 그걸 모르겠네. 그러니까 같은 인물인지를 모르겠어. 어, 잠깐만. 이걸 부시는 건가? 부숑! 오케이. 다 나오라 그래! 나 렌치 들었어. 이거의 짝은 나야. 어, 잠깐만. 어, 무너지는데? 일로 가는 건가? 어. 까! <laughs> 가는 게 아니었나 뵘. <laughs> 네가 죽였어. 아니, 그럴 줄 몰랐지. 아, 이거 땡기, 이거 땡기는 거다. 친구야, 잡어. 오케이, 친구 잡는다. 오, 에이가, 야, 에이아이 똑똑하다. 자기가 먼저 잡네. 오케이. 친구, 빨리 가자, 친구. 여기 곧 무너져. 탈출해. 우와, 나 이거 잠깐 뭐야. 튀어나온 줄 알았네. 오케이. 천천히. 어? 헤이. 오, 뭐야. 활을 쏘네? 잠깐만, 이것도 미는 건가? 오, 에이아이, 야, 에이아이 똑똑한데? 꺄, 꺄. 근데 까마귀가 왜 이렇게 많냐? 시체가 많다는 소린가? 그렇지 않고서 이유를 모르겠는데? 잠깐만. 오케이. Good. 잘했어. 역시 넌 내 친구가 될 자격이 있어. 어, 일로 가도 되나? 원래는 오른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어? 아, 뭐야? 이어져 있는 거네, 저기랑. 오, 뭐야? 이거 시체인 줄 알았는데? 이거 시체인가? 뭐지? 이렇게 천천히 갈게요. 무너질 것 같아.
옆으로 슬쩍. 잠깐만, 뭔가를 또 해내야 되는데 일단 불러볼까? 밀기? <laughs> 친구 밀기. 와, 와, 이런 걸로. 아, 이것 때문에 렌치를 해놨구나. 오, 뭔가 더 추가했네 확실히. 오케이. 친구야, 점프해! 어? 살았네? 아, 기다려야 되나봐. 아니면 끝까지 더 돌려야 되나? 장착될 때까지? 오, 됐다. 어, 가고 있어. 고마워. 너밖에 없구나. 야, 이거 잘못하면 근데 <laughs> 이거 만약에 이 인이서 하잖아? 근데 어쨌든 뭐 친구랑 하거나 합방할 때 이거 딱 좋겠다. 만약에 하나가, 둘 중 하나가 약간 <laughs> 이해를 못하면 고생길 시작이요. <laughs> 여러분, 진짜 살짝 치고박을, 치고받고 할 수 있는 게임. <laughs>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아, 여기가 아니야? <laughs> 자, 한 명이 부족하면 이렇게 됩니다. <laughs> 애타게 부르는데 이해는 못하고 이렇게 됩니다. <laughs> 어디, 어디로 가라는 건데? 저기 위로 올라가, 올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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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함정처럼. 오케이. 친구야! 빨리 와! 내가 풀었어! 잘했지? 좀 답답했을 듯? <laughs> 잠깐 좀 짜쳤을 듯? 오케이. 저장완. 야, 야, 혼자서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무너질 것 같아. 오케이. 잡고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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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언제까지 돌려야 되지? 오케이. 오케이. 친구야, 돌려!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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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고. 오케이, 친구야, 센서 좋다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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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잠깐만, 내가 해줄게. 사다리 내려줄게, 사다리.
낑차? 올라와! 헤이! 올라오나? 올라온다. 무기 들어. 장전? 빠샹! 어? 아니네? 어? 여, <laughs> 여기가 아닌가? 친구야! 잡아! 잡아! 오케이, 눈치 빠르구만. 아이쿠! <laughs> 좋아. 어? 어, 열쇠다. 까마가! 열쇠 좀? 그냥 어떻게 뭘 해야 되나? 뭘 줘야 되나 내가? 저거 대신에 뭘 물 수 있는 걸 줘야 되나 본데? 뭘 줘야 되지? 아, 어, 부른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열쇠 들어. 오, 열쇠, 열쇠, 열쇠 주머니. <laughs> 열쇠를 하나 훔쳤다. 뭔가를 열어야 되는 거 아닌가? 오른쪽으로 가봐. 다시. 어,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내려가 볼까? 아, 아, 맞다. 아까 열쇠. 열쇠가 있었지. 오케이. 자물쇠 기억을 잊어버렸고요. 오케이. 친구야! 힘내! 오케이. 잡고 있어줘. 오, 우와, 나왔다, 손. 진격의 거인이다. 뭐, 뭐 시조의 거인이냐? 드디어 만나는 거인이다. 야, 근데 실제로 보니까 엄청 더 큰데? 원래 저 정도 크기는 아니었는데? 전작에서는. 밀어! 친구야, 밀어! 얼차? 잘했어요? 근데 얘는 되게 작은데? 아이인가 얘네는? 제가 성인이고? 어, 잠깐만, 이거 날아가는 것 같은데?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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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야, 목 매달았는데? 어, 날아가는 거 맞다. 오케이. 야, 저기 뭐 도라에몽 주머니요? 다 들어가네. <laughs> 하늘 날 준비됐어? 친구야? 슉 날아올라 저 하늘. 뀨, 좋아요. 하늘 나는 기분이야. 됐다.
잠깐만, 점프? 이거 그냥 잡는 건가? 뭐지? 우산으로 잡아야 되나? 이거 타고 가는 거 아니야? 근데 안, 못 잡는데? 아, 아. <laughs> 아, 잠깐만, 뒤로 잡았는데 이거 맞냐? 어우, 야, 손, 어우, 손, 어우, 손 뜨거운 거 아니냐? 오케이. 친구야, 빨리 내려와, 잡어. 오케이. 어, 있다, 있다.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잠깐만. 이거 둘이 서야 되는 건가? 어? 어? 아래가 이 열리는 것 같은데? 왜 가운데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지? 뭔가 이유가 있나? 잠깐만. 이건가 혹시? 이렇게 점프로 뛰면 부서지나? 그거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친구야, 좀 세게 뛰어봐! <laughs> 무너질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취소! <laughs> 아닌가? 아닌가요? 이 경첩을, 아 잠깐만, 이 경첩을, 경첩이 있는 이유가 있을 텐데. 부시는 건 아닐 것 같아. 참, 이거 들어올리는 것 같은데? 여, 어디 손잡이가 있나봐. 어, 이거 올라가는 게 아닌가? 이게 앞에, 아, 오류 오류. 할 수가 없습니다. 뭐가 있나 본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친구야, 뛰어봐. 아니면 잠깐만, 계속 뛰어봐, 친구야. 부서질지 어떻게 알아? <laughs> 어, 잠깐만, 조금씩 내려가는 것 같지 않음? 아닌가? 기분 탓인가? 조금씩 내려가는 것 같은데? 아닌가? <laughs> 잠깐만, 친구야, 더 세게 뛰어봐. 아닌가? 기분 탓인가? 어, 조금씩 내려가, 맞아. 조금씩 내려가는 거야. 친구야, 계속 뛰어봐. 좀 내려갔어, 조금 내려갔어. 오케이. 그렇지. 어! 어, 씨, 깜짝이야. 아, 씨, 깜짝이야, 씨. <laughs> 무빙, 무빙. 아! 미안해. 친구야, 뛰어! 끄, 괴물 뛰어온다. 야, 친구 개빠른데? 나 버리고 가지마. 우리 친구야. 잠깐만. 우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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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우산! 우산 켜. 오케이. 다행. <laughs> 어? 예? 아씨, 걸렸어. <laughs> 잠깐만. 아, 천장에 걸렸어. 잠깐만. 조정해야 돼, 조정해야 돼. 오케이. <laughs> 이것도 부시는 건가? 오케이. 내가 바로 남자다이. 좋았어요. 심장박동수인가? 왜 이렇게 많이 쉽게 뜨지? 왜 이렇게 뜨지? 친구야, 으이! <laughs> 놀래켜주기. 이거 뛰면 되는 건가 그냥? 아! 올라갈 때도 쓰고 내려갈 때도 쓰는 거구나. 친구야, 잡어. 헤이. 왜, 왜 안 잡지? 아, 미는 거야, 미는 거. 친구야, 밀어. 옳지. 응차. 밀어, 밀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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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오케이. 이거 빛 패턴이에요. 저 빛, 빛을 피하는 패턴. 오케이. 지금, 지금, 지금. 좋았어. 지금. 어? 어, 걸렸나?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숙여, 숙여, 숙여. 오케이. 내려가요, 엘리베이터. 좋았어. 이지하조이. 야, 약간 함정형 엘리베이터네. 오케이, 개구멍. 옆으로. 어? 오케이, 앉아서 가는 거다. 오우, 시점. 아, 어그로? 어그로? <laughs> 쉬. 어디로 가는 거야, 근데? 이거 드는 건가? 오, 야, 잠깐만, 이거 시체인데? 이거 위에 시체야. 아, 어, 어, 예, 예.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디로 가는 거지? 앞으로 가는 건가? 아, 앞으로 가는 거야. 어, 여기서도 시, 시체 잡아먹었나, 얘가? 오케이. 낑차? 원자가 내가 잡아줄게. 오케이, thank you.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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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나방? 나방? 뭐야? 오케이. 나는, 난 이거 들게.
죽어! 오케이. 오케이. 팀워크, 팀워크 플레이. 오야, 이런 것도 넣어놨어? 죽어! 오케이. 아, 이래서 화-, 얘가 근접이고 제가 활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팀워크, 팀워크 좋고요. 컷! 와, 이런, 이런 걸로 놨네. 와, 머리 좋다. 와, 야, 친구, 친구 이렇게 누르고 데려오기도 가능하다. 이거 봐요. 오, 신기하다. 마우스 누르면 이렇게 데려올 수 있는데? 여, 여긴가? 아, 여기네. 어? 아닌가? 아, 못 올라가는데? 음, 아, 안 올라가죠. <laughs> 안 올라가죠. 여기 아닌가 봐. 아! 아! 야, 이거, 이거 드는 건가? 시체? 고중 시체. 이거 드는 건가? 그럼 못 줍는데? 이거 줍는 게 아닌데? 길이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이거 맞는 것 같아. 어, 아, 뭐야, 됐다. 야, 아까 왜 안 됐지? 일단 맵 확인. 오케이. 으, 질척거려. 으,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자, 어디 보자. 어, 아, 고, 아, 친구야. 똑똑하구나. 네가 길을 봤네? 오, 넌 에이아이로, 넌 내 충만한 내 조수로 임명한다. 넌 역-, 똑똑해. 넌 내 파트너가 될 자신, 아니, 될, 될 자격이 있어. 야, 성능 좋다, 에이아이. 물론 저거지만. <laughs> 옆으로. 야, 친구, 와, 근력이 상당한디? 기다렸어요. 올라왔어요. 어, 어, 어. 오, 씨, 엄청 큰데? 일로 가는 건가? 어디로 가는 거지? 아, 일로 가는 거야, 일로 가는 거야. 저쪽은 페이크였고요. 오케이. 계단이 있지만 나는 우산을 타고 슝 날아가요. 오케이. 좋았다. 아, 여기도 뛰어내려! 슝 날아가요. 일로. 우산 계속 들어. 슝. 어, 친구 떨어져서 안 돼, 친구야. <laughs> 어, 뭐지? 아, 오케이. 컨트롤, 컨트롤. 오케이. 나이스. 앉아.
어? 뭐지? 어, 부시는 건가 이거? 아닌데? 어, 앉아서 가는 데가 있나? 아닌데? 일로 떨어지는 건가? 아! <laughs> 미안해요. 아, 저기 길이 있었나봐. 아까 다리가 이어진 데가. 이, 요, 이게 길인가봐. 아, 아이, 미는 거다 이거. 친구야? 오케이. 천천히. 역시 안 되는 건 없어. 열어. 친구야, 친구야, 빨리. 잉차? 오케이. 오오오오오오, 무빙 무빙. 오오오, 눈이 없어, 눈이 없어. 까! 태양권. 아, 온이야. <laughs> 온이었던 거임. 상현이냐 아니면 하연이냐. 빨리 숨어, 빨리 숨어, 빨리 숨어, 빨리 숨어. 빛에 어둠 속에 숨어. 오케이. 끝. 눈뽕스. 오케이. 잠깐만, 이게 뭐는 패턴이 있나봐. 오케이. 컷. 뛰어. 중간에 또 어디 숨는 데가 나올 것 같은데? 아닌가? 오케이, 부서져 있고요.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 친구야, 친구야. 어, 어, 어? 어, 치, 아, 친구야, 나를 버렸어. 이, 이 자식이? <laughs> 날 버리고 가? <laughs> 손절이 엄청 빠른 친구였어요. 오케이, 뽑으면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갈게요. 쏙. 오케이. 친구야, 뛰어, 뛰어. 난 너처럼 나를 버, 나는 버리지 않아. 어? 뭐지? 일로 가는 건가? 아닌데? 어, 다시 올라가는 건가? 예? 아, 뭐야, 죽었어. <laughs> 죽었어. 아니, 올라가는 게 아니었어? 올라가는 게 아니었어요. 올라간 줄 알았죠. 하긴 올라갈 거면 다시 내려오질 않았겠지? <laughs> 사실 그렇긴 하지.
오케이, 바로 내가 갈게요. 뭐지? 숙이는 건가? 아, 숙이는 거구나. 어? 공간이 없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헤이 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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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햇빛, 햇빛 피하는 구간인가? 어, 잠깐만. 어, 여기 숨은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 숨는 구간 있을 듯? 아닌가? 일단 고. 오케이, 밀어. 친구야? 아, 근데 부시는 건가 봐. 짠! 어, 샤이닝이다, 샤이닝. 너 거기 있는 거 다 알아. <laughs> 오케이. 어, 일로 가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이게 아닌가 봐. 어? 뭘 드는데? 어, 같이 들어야 되다. 도와달라고? 알았어. 잠깐만, 내가 같이 들어줄게. 어, 뭐야? 드는 게 아니야? 뭐야? 드는 거 아니야? 뭘? 어? 뭘 하는 건가 본데? 아, 야, 버그네. 야, 무, 문이 안 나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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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아기. 아으. 오, 나 잡혔어, 나 잡혔어. 어? 날 놔라. 놔줘라. 안녕? 나 귀엽지? 어, 뭐야? 어, 악몽. 어, 얘 괴 아니야? 아까 까마귀 가면? 뭐지? 어? 숨어! 온다, 누가! 아, 궁금하게 만들고 끝났네? <laughs> 설마 했어. 아.